안녕하세요, 미니라떼입니다. 제가 오늘은 말했듯이 립밤 소개를 할 거예요. 지금 많이 제가 지금 어디 갔다 와야 돼 가지고 빨리 찍어야 돼요. 빨리빨리 찍을게요. 제가 지금 뭐 한 게 있어가지고 하고 있었어요. 그 문구점 후기를 하고 나서 찍는 거라서 지금 바로 찍는 거라서 우선 립글로즈, 아, 립밤이에요, 립밤. 여기 뜬, 보이시나? 네, 어쨌든 여기 뜯는 곳 같은 곳이 있는데 여기 있어가지고 이걸 뜯어줍니다. 안 뜯어지네. 이렇게. 잠시만요. 여기 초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안 뜯기시면 만약에 이렇게 잡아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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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늘어나잖아요. 이렇게. 아이고, 근데 막 얼룩 같은 거 있어. 얼룩이 너무 많아요. 얼룩, 얼룩. 이거는 립밤인데 이거 2014년 9월 23일 날 요거 잠시만요. 잘 초점이 안 맞았어. 잠시만요. 이거예요. 토니모리 미니 피치 립밤. 요거예요. 이거예요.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여기가 좀 말같다는. 뭐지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뭐예요? 아, 빼고 하는 거. 이렇게. 냄새는 복숭아 향이 납니다. 한 번만 발라볼게요. 발랐습니다. 한번. 진짜 새 거네요. 네, 이렇게 립밤이고요. 한 번도 사실 안 썼습니다. 뭔가 아까워요. 네, 제가 본편에 개구리 알도 한번 커지는지 한번 보려고요. 화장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방이 좁기 때문에 빨리 이동하죠. 네, 이동했고요. 화장실이에요. 네, 지금 제가 손으로 잡고 있어가지고 일단 물을 받아줍니다. 저는 컵에 물을 담을 거기 때문에 컵이 없어가지고 잠시만요. 컵이 있어요.
물 끓여야 되나 또?
네. 저희 엄마 소리를 듣고요. 이제는 여기 물에다가 잠시만요. 네, 죄송해요. 폰이 전화가 와가지고. 근데 제 폰이 아니거든요. 네, 다음 시간에 이거 커지는지 한번 얼마나 커지는지 한번 이게 두 개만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 개구리 알이 꼭 뭐라 해야 되지? 네, 이거는 고흡수성 그거라서 수지라서 고흡수성 수지. 네, 이거 커질 동안 한번 액체괴물 또 만지도록 하죠. 액체괴물 너무 좋더라고요. 한번 만져보니까. 이거 500원이에요. 액체괴물 500원이고요. 그거 말해줬었나? 네. 우선은 이렇게. 이거 불 꺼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아침이라서 그렇지 야광은 아니에요. 불 켤게요. 화면빌. 화면빨 봐. 네. 죄송해요. 아, 이건 저희 엄마 폰이에요. 제 폰 유튜브로 못 찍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엄마 이름으로 다 돼 있는데 저는 그거 한 거라서. 잠시만요. 네, 이제 담으려고요. 담고 해야지. 죄송해요. 이상한 소리 나. 죄송해요. 지금 많이 튀어나가가지고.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지금. 아유, 많이 묻었죠. 그쵸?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해주시면, 그래도 싫으시면 옷에 털어주세요. 그냥. 그건 엄마의 일이니까. 죄송해요. 이렇게 담아주시면 꺼지고요. 요거가 커지면 제가 또 후기를 또 올릴, 아니 후기가 아니라 아직 안 커졌어요. 아직 안 커졌어요. 안 커졌어요. 네, 이제는 노란 색깔도 좀 넣을게요. 이거 넣을 뻔했어.
요거 노란 색깔은 안 넣을게요. 아끼는 거랑 안 아끼는 거랑 있어야지. 네, 이제는 치우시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입니다요. 네, 이거는 무슨 보라냐면요. 보라색이에요. 7가지 칼라인데 이거. 아, 이거는 어디 문구점에 파냐면요. 성원문구점이에요. 제가 성원 아파트에 살아가지고. 근데 제가 그 친구가 이사를 가가지고 힝. 네, 근데요. 아마도 저희 아빠가 오늘 가루쿡을 사오시는데 제가 그걸 찍을 거예요. 가루쿡은 새로운 신상인 오타이시미 네루네루네와 도시락이랑 그 다음에 그 아이스크림 가루쿡, 그 상자 가루쿡 아이스크림. 네, 그 다음에 그 아기 토끼의 초코 퍼즐이었나. 네, 어쨌든 그것도 아빠께서 사오신다고 하셨거든요. 사실 제가 사오라 했어요. <laughs> 다 제 건 아니고요. 도시락과 신상인 오타이시미 네루네루네만 제 것이에요. 제가 왜 두 개 했냐면요. 아빠한테 한 개 더 사달라 했어요. 제가 근데 친구랑 안 찍을 수도 있어요. 친구가 오늘 걔가 탁구를 하는데 방과후로 그 대회 같은 데 갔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없어요. 집에. 걔가 어저께요. 제가 걔 집에서 잘라고 했었거든요. 네, 우리 엄마도 안 된다고 걔도 안 된다 한 그. 네. 네, 제가 오늘은 말하고 싶어요. 네. 다음 편에 제가 액체괴 만들기를 할게요.